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규산염 광물이라고 했을 때 규소라는 게 정말로 중요했단 말이야. 그럼 오늘은 뭐가 중요하냐? 탄소입니다. 자, 규소와 탄소는 둘 다 14족 원소이고 전부 다 원자가 전자가 4개가 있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탄소 있죠? 여기 가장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4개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공유결합 얘기했을 때 잠깐만 한번 떠올려 보면 요런 관계가 성립을 했단 말이에요. 자, 결국에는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건 옥텟 규칙, 그러니까 가장 바깥쪽 껍질에 전자를 8개를 만들고 싶은데 내 거 하나, 네 거 하나를 같이 쓰는 관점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부족한 전자의 개수만큼 내 거를 내놓고 네 거를 내놔라. 이게 공유결합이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이렇게 이주기 원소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공유쌍, 이게 부족한 개수인 거지. 이 친구가 원자가가 4개, 5개, 6개, 7개가 될 거니까 나한테 부족한 거 4개, 내 거 4개 나눠서 전자쌍 4개를 공유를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비공유는 없죠. 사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질소 같은 경우에는 3개가 부족하니까 공유결합을 3번 하고 비공유를 1개 갖는다. 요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돼서 결국에 전자쌍이 4개가 나온다라고 하는 건 옥텟 만족이다. 안정하다. 라는 얘기를 했었던 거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오늘 봐야 되는 건 탄소란 말이야. 그럼 이 탄소라고 하는 건 원자가가 4개, 공유전자쌍이 몇 개? 4개. 아, 그러면 결국에 공유결합을 하는 원자들 중에서 가장 많은 수의 결합을 형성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탄소라고 하는 친구는 공유결합을 4번, 다른 원자와 4개, 최대 4개의 결합을 형성할 수가 있겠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제 한번 봅시다. 자, 탄소. 팔이 4개야. 결합을 4번 할 수 있다고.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자기들끼리 쭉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요렇게 사슬 모양을 이루면서 구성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가지가 삐죽삐죽 나올 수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고리를 형성할 수도 있을 거고, 이중결합이라던가 삼중결합이라던가, 그 다음에 여기 자리 하나하나에 다른 것들을 막 붙일 수 있으니까 개수에 비해서 정말로 다양한 것들을 붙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지구상에서 생명체가 탄생하고 진화하는 과정에서 탄소가 정말로 중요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외부에 우주를 관측을 했을 때 저 별에 생명체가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려면 탄소가 포함되어 있는 입자들이 얼마나 있는가를 중점적으로 분석을 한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우리가 일단 기억을 해야 되는 건 생명체한테 가장 중요한 원소가 뭐다? 탄소다. 그래서 이런 거 있죠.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전부 다 탄소가 기본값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조금 더 알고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탄단지 초촌초 CHO, CHON, CHO 이런 것들로 구성이 돼 있다. 여기까지 알고 있으면 여러분은 상식이 굉장히 풍부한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오늘 그 중에서도 단백질을 한번 보고 싶은 건데 단백질은 CHON 여기까지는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아미노산이라는 게 있어. 자, 이 아미노산. 자, 이게 뭐냐면 여기 탄소가 있지. 요 탄소가 이 옆에 NH2라고 하는 친구를 달고 있는 거야. 요 친구를 우리는 아미노기라고 불러요. 아미노기. NH2 아미노기. 자, 그 다음에 요 오른쪽에는 COOH라고 하는 친구를 달고 있거든. 요 친구를 카복실기라고 불러. 자, 그래서 요 친구는 약간 염기성을 띠고 요 친구는 산성을 띈다라는 것도 있는데 우리한테 지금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어쨌든 간에 가운데 있는 탄소가 한쪽에는 아미노기, 한쪽에는 카복실기를 달고 있고 그 밑에 수소 보이시죠? 여기까지가 기본 구조야. 모든 아미노산은 요게 기본이에요. 한쪽에 아미노기, 한쪽에 카복실기, 그리고 수소 하나. 여기까지. 자, 그리고 요 위에 R이라고 써 있잖아요. 요 R이 그 원자가 아니야. R이라는 원자가 아닙니다. 자, 얘는 뭐냐면 곁사슬이라고 부르는 친구거든. 자, 그래서 여기에 뭐가 붙어 있냐에 따라서 아미노산의 종류가 바뀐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 R 자리에 CH3라는 게 붙잖아. 그러면 알라닌이라는 친구가 만들어지고요. 요 자리에 수소 하나가 들어가면 글라이신이라는 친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저 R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 이게 아미노산의 종류를 결정짓는 거구나. 그리고 아미노산은 20종이 있다라는 것까지는 외워주셔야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 자, 그래서 아미노산 정리가 끝났어요. 자, 그런데 이 아미노산이라는 게 단백질에서 왜 중요하냐? 아미노산들이 이제 붙기 시작을 할 거야. 그러면서 아미노산들이 쭉 이어지게 될 거거든. 그리고 나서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건데, 우리가 규산염 광물 할 때 뭐라 그랬냐면 그 규산염 광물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체가 뭐라 그랬어? 규산염 사면체라고 했죠. 이걸 단위체라고 부른단 말이야. 자, 그래서 단백질의 단위체가 아미노산이다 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결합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건데 한번 잘 보세요. 자, 여기에 아미노산 1번이 있어. 요 자리에 뭐가 붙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아미노산이 있다라는 거야. 자, 요 자리에 아미노산 2번이 있어. 자, 이 둘은 같은 것일 수도 있고 다른 것일 수도 있고 뭐 이러겠지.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카복실기의 OH 요거 보이세요? 요 놈 있죠? 자, 그리고 여기에 요 아미노산에 붙어있는 아미노기, 요 아미노기에 수소 요거 있지. 얘네 둘이 딱 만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사라져버려. 그럼 이제 물이 되어서 나간다라는 거지. 자, 물이 되어서 탈락을 시키면서 둘이 붙더라라는 걸 탈수축합 반응이라고 하는데, 아, 그런 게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탄소가 산소랑 공유결합을 하고 있잖아. 근데 산소가 사라져 버렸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 탄소 어때요? 팔 하나가 나왔잖아. 그럼 이 팔을 뭐 하고 싶어? 결합하고 싶겠지? 자, 그리고 여기에 질소 있죠? 질소에 붙어있는 수소도 나가버렸죠? 그러면 얘도 팔 하나가 남은 거잖아. 그러면 요 놈에 남아있는 요 팔하고 요 놈에 남아있는 요 팔이 어때요?
착 붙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나면 이렇게 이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형성되는 결합을 우리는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부릅니다. 펩타이드, 펩타이드, 펩타이드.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런데 조금만 더 보자. 자, 요쪽에 여기도 카복실기 있지. 그리고 그 옆에도 아미노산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친구의 아민기에 있는 수소, 요 OH, 요게 붙어서 물 되고 나가버리고 둘이 붙어버려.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미노기에 있는 수소, 그 옆에 있는 아미노산의 카복시기에 OH가 붙어서 나가버리고 둘이 붙어버려. 그런 식으로 쭉 이어진다라는 거야. 이거를 뭐라고 부를 거냐? 폴리라고 부를 거야. 이 폴리라고 하는 게 그 어원이 그리스어인데 그 그리스어로 폴리스, 이게 많다라는 뜻이거든. 자, 그러니까 펩타이드 결합이 엄청 많다. 아미노산들이 쭉 이어지는구나. 이거를 폴리펩타이드라고 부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봐봐. 잘 봐. 아미노산이 두 개다? 그럼 얘네가 결합을 할 거야. 펩타이드 결합한다 그랬지. 그러면 아미노산 두 개가 결합을 했을 때 펩타이드 몇 개? 한 개. 그러면 아미노산이 세 개다? 펩타이드 몇 개? 두 개. 아미노산이 다섯 개면 네 개. 20개면 19개. 자, 그러니까 아미노산이 N개가 붙을 거다라고 했을 때 펩타이드 결합은 그보다 한 개가 작구나라는 걸 신경 써줘야 돼. 아미노산 20개가 붙을 거야. 그럼 펩타이드는 19개구나라는 것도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런데 펩타이드 결합을 하면서 뭐가 만들어져? 물이 만들어져. 그럼 펩타이드 결합 하나당 물이 몇 개? 한 개가 만들어지는구나. 그럼 다시 봅시다. 아미노산이 N개야. 얘네가 이제 이어질 거야. 펩타이드 결합이 n-1개지. 이 과정에서 물을 몇 개 만들어질까? n-1개다. 만약에 아미노산 40개를 이어붙일 거야. 펩타이드는 39, 물은 39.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여기로 가보자. 자, 이제 그림을 보시면요. 자, 펩타이드 결합이 쭉 이어져서 폴리펩타이드, 아미노산들이 단위체로서 쭉 이어져 있는 이런 모양이 있는데 얘가 이제부터 구부려지기도 하고 접히기도 하고 입체적인 구조를 만들어 간다라는 거야. 그래서 뭐가 만들어진다? 단백질이 만들어진다. 아, 그러니까 단백질이라고 하는 건 단위체인 아미노산들이 폴리펩타이드 결합을 통해서 형성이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단백질 어디다 쓸까? 흐흐흐흐 흐흐흐흐흐흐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예요? 효소, 호르몬, 항체, 헤모글로빈. 요 정도는 알고 있는 게 좋겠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아미노산이 어떤 순서로 어떤 종류로 배열이 되냐에 따라서 이 단백질의 모양도 기능도 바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효소에 들어가는 단백질에서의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와 호르몬에 들어가는 단백질에서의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가 다 다르구나. 이런 식으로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에 따라서 우리 몸에, 우리 기관에 필요한 단백질이 결정이 된다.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여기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괜찮습니다. 자, 이제 뉴클레오타이드! 이게 뭐냐? 핵산! 핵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핵산이라는 거 말 그대로 핵에 들어있는 산성물질인데, 자, 얘가 뭐 하는 거냐면 유전 정보를 저장한다라고 부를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얘를 NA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Nucleic acid. 이렇게 이제 부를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이게 뭐냐? 여기 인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인산! 여기 당, 여기 염기. 인산, 당, 염기가 1대 1대 1로 만들어져 있는 요런 친구들을 우리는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불러요. 이 뉴클레오타이드는 핵산의 단위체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벌써 상상할 수 있죠? 이 뉴클레오타이드라는 단위체들이 이어붙어져서 핵산이라고 하는 친구를 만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건데, 자, 여기 염기 있잖아. 이 염기에는 5종류가 있어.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유라실 이런 것들이 있거든. 요거 좀 이따가 외울 건데 그때 외우는 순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아, 일단 5가지가 있나 보다. 요 정도 생각을 해주시고, 자, 이 뉴클레오타이드라는 당이 있죠. 요 당도 두 종류가 있거든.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deoxyribose라는 게 있고 ribose라는 게 있어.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그 ribose 여기서 deoxy가 붙으면 deoxyribose, 그냥 ribose 이렇게 있는 건데, 요 oxy가 산소야, 산소, 옥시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요 de가 들어가면 제거하다라는 뜻이거든. 자, 그러니까 봐봐. 여기에 이게 ribose야. 그럼 여기에 보면은 요 탄소 있지? 요 밑에 산소 하나, 수소 하나 요렇게 붙어있는 요 친구가 ribose인데, 자, 요 산소를 제거시켜 버릴 거야. 그러면 요 산소가 제거되고 수소만 딸랑 남아있는 거, 이게 deoxyribose라는 거예요. 근데 이 D가 제거라는 거 우리 생각보다 많이 쓰는 거거든. 어디 있어요? 디카페인 이런 거 있잖아. 아, 커피 먹어야 되는데 좀 밤인 것 같다. 그러면은 디카페인 커피 주세요. 카페인을 제거시킨 커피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소가 말 그대로 제거된 ribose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앞에 D 있잖아. D. D가 들어가 있으면 DNA. 여기에 그냥 ribose다. 그러면 RNA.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죠. 개정 전에는 이 ribose라고 하는 걸 옛날에 ribose라고 불렀거든. 근데 이제 우리 교과서에 ribose로 들어가 있으니까 ribose 좀 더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ribose로 이제 외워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염기가 5가지가 있다 그랬잖아. 근데 요거 정확하게 기억해야 돼. 봐봐. DNA에 들어가 있는 친구, 그러면 일단 당은 deoxyribose다. 여기까지 괜찮지? 근데 이 염기가 아데닌, 타이민, 사이토신, 구아닌 요렇게 ATCG 4가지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에 RNA죠. ribose RNA. 당은 ribose고 여기에 염기가 또 4가지가 있는데 아데닌 똑같잖아. 사이토신 똑같잖아. 구아닌 똑같은데 T가 달라요. 타이민 대신에 유라실이 들어가 있어요. 요 둘이 다르구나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줘야 돼. 됐을까? 자, 그래서 다시 보자. DNA는 당이 뭐라고? deoxyribose. 염기는 뭐가 있어? ATCG. 자, 그 다음에 ribose. RNA에는 당이 ribose가 있고 염기에는 뭐가 있어? AUCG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까지 괜찮을까? 자, 그러면 이 염기들이 어떻게 되는 거냐? 봐봐.
자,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당이 딱 이렇게 있어. 그리고 여기에 인산이 있고요. 여기에 염기가 있는 거야. 이 염기에는 DNA 네 종류, RNA 네 종류 이렇게 이제 있다라는 건데, 요 밑에 뉴클레오타이드가 또 딱 있는 거야. 요렇게. 자, 그리고 나면 여기에서 이렇게 당과 인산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밑에 또 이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요 위에도 또 이어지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쭈루루룩 이어지는 거. 그럼 이 하나하나의 단위체인 뉴클레오타이드가 엄청 많이 이어졌네. 이걸 뭐라고 부를까? 폴리뉴클레오타이드. 그냥 폴리만 붙여주면 많다라는 겁니다. 됐을까요? 자, 그래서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 친구가 만들어진다라는 건데, DNA는 이게 옆에 또 한 가닥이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또 한 가닥이 계속 줄줄이 있다라는 거지. 그림을 좀 잘못 그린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대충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자, 여기에 염기 있죠? 그리고 여기에 염기 있죠? 얘네들이 인력으로 인해 붙어 있어. 이거를 뭐라 그럴 거냐? 상보적 결합이라고 부를 거야. 자, 상보적 결합이라는 건 뭐냐? 결합하는 대상이 있다라는 건데, 봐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얘가 아데닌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이 아데닌은 옆에 있는 티민과만 붙을 수 있어요. 자, 여기에 티민이 있어. 그러면 이 친구는 아데닌과만 붙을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만약에 여기에 사이토신이 있다? 그럼 사이토신은 구아닌과만 붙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구아신이 있다면 사이토신과만 붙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대상이 정해져 있다. 이거를 상보적 결합이라고 부를 건데, 자, 그런데 오해하면 안 돼. 여기서 말하는 결합은 화학결합이 아니야. 화학결합은 뭐밖에 없다 그랬어요? 금속결합, 이온결합, 공유결합. 총 세 가지의 화학결합이 있다라고 했잖아. 자, 여기서 말하는 상보적 결합이라고 하는 건 인력이야. 그래서 원자들끼리 화학결합을 하는 게 아니고 분자들 사이에서의 인력에 의해서 붙어있는 걸 그냥 용어만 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화학결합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면 사실은 통합과학이 되는 거거든. 근데 여러분의 내신에서 아마도 선생님이 한 발 더 나가실 겁니다. 수능에는 안 나올 거야. 하지만 내신에는 나올 거라는 거지. 이게 요거 있지? 요거를 이제 우리가 수소결합이라고 불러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화학결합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수소결합이라고 하는 건 수소가 있을 때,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어요. 뒤에 가서 할 겁니다. 자, 수소결합이라고 하는 건 수소가 있을 때 FON 같은 원자들과 유난히 강한 인력이 생기더라 라는 건데, 궁금하시면 나중에 나중에 배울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요것만 생각하면 돼. 아데닌하고 티민하고 상보적 결합을 한다 그랬잖아. 이게 수소결합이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는 거냐면 개수가 정해져 있어. 그래서 아데닌하고 티민은 두 번의 수소결합을 형성합니다. 그럼 여기에 티민하고 아데닌도 두 번의 수소결합을 형성을 하겠지. 사이토신 구아닌은 세 번의 수소결합을 형성한다라고 할 거야. 구아닌하고 사이토신도 세 번의 수소결합을 하겠죠. 요거는 선생님이 설명하셨으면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외우려면 헷갈리잖아. 그래서 어떻게 배우냐? A, 2, 10 이렇게 이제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A, 2, 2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영화관은 뭐야? CGV. 그러면 우리는 CG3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고요. 자, 그래서 ATT! 그 다음에 CGV, CG3 이렇게 해서 이제 암기를 해주시면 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DNA라고 하는 건 이렇게 폴리뉴클레오타이드 두 가닥이 이렇게 나선 형태를 이루면서, 그래서 왜 이런 거 많이 봤잖아. 우, 이렇게 생긴 거. 이게 DNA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DNA가 핵 속에서 우리의 유전 정보를 보관하고 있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지. 그런데 DNA 말고 RNA라는 것도 있었잖아. 이 RNA는 그냥 한 가닥이야. 이 중에서 한 가닥을 뽑아낸 거를 RNA라고 부른다. 실제로는 RNA는 굉장히 복잡하거든. 그런데 우리가 배우는 통합과학에서는 이것만 생각하면 돼. DNA에 들어있는 유전 정보가 있다며. 근데 이게 핵 속에 있잖아. 그러면 내가 이 유전 정보를 통해서 단백질도 만들어야 되고 이것저것을 해야 되는데 핵 밖으로 얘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건 너무나도 위험한 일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핵 속에 있는 DNA가 RNA한테 이 유전 정보를 전달을 해주는 거야. 그럼 이 RNA가 유전 정보를 들고서 쫄래쫄래쫄래 가는 거지. 그래서 세포소기관 같은 데 가서 단백질 합성할 때 야, 이런 식의 유전 정보가 필요하다는데? 라고 전달하는 역할, 그리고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는 역할. 자, 그러니까 이 RNA는 쿠팡맨이다 이 말이야. 여기에서 쿠팡 창고에서 아, 이거 갖다 줘! 하면은 이제 RNA가 어 하고 와가지고 이제 전달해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로켓 배송이죠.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이제 DNA 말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이쪽에 DNA는 요 한 가닥, 요 AT, 만약에 여기에 C라고 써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아데닌, 타이민, 그리고 사이토신으로 구성된 염기 서열, 유전 정보, 암호화된 체계 이런 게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옆에 RNA가 딱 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복사해 나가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과정을 뒤에서 배울 건데 전사라고 부를 거야. 자, 그래서 뭐라고 할 거냐면 아데닌 누구랑 붙어요? 타이민. 근데 그 RNA에는 타이민이 없다며. 뭘로 바뀌어 있어? 유라실! 유라실로 바뀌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A 옆에 U가 와서 붙는 거야. 자, 그리고 타이민 옆에 A가 와서 붙는 거죠. 아데닌이 붙는 거고, 사이토신 옆에 구아닌. 이게 유전 정보구나 하고 이거를 들고 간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DNA와 RNA는 유전 정보 저장하는 역할, 그리고 전달하는 역할, 이렇게 역할이 나눠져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